네, 안녕하십니까. 부부카의 이명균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토요타의 라브4 차량입니다. 5세대 차량이고요. 2.5 이륜구동 하이브리드 차량이 되겠습니다. 판매가는 3,390만원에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이 되겠고요. 기본 정보입니다. 19년 6월 최초 등록 2019년형입니다. 연료는 휘발유 하이브리드고요. 색상은 검정색 바디입니다. 주행거리 65,000km 주행한 라브가 되겠습니다. 자, 상세 사진입니다. 정면, 측면이고요. 이건 정면, 측면, 뒤쪽 측면, 네, 후면 되겠습니다. 네, 이거는 앞좌석 모습, 네, 뒷좌석 모습 되겠습니다. 이거는 핸들 모습이고요. 네, 65,000km 계기판 보고 계십니다. 네, 앞좌석 전체의 모습. 네, 센터 fascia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핸들 모습 되겠고요. 네, 도어 트림 버튼들이고요. 후방 카메라 화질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는 전동 트렁크, 룸미러 모습이고요. 하이패스는 여기에 달려 있습니다. 네, 썬루프 장착되어 있고요. 네, 트렁크 열어놓고 찍어놓은 모습입니다. 비교적 깔끔하죠. 엔진 모습, 네, 블럭 휠이 장착된 휠과 타이어의 모습 되겠습니다. 성능 점검 기록부입니다. 네, 용도 변경 이력 없음이에요. 어디 하나 교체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자동차 세부 상태입니다. 원동기 변속기, 네, all 양호 패스했고요. 동력 전달 장치 외 나머지 항목 또한 all 양호를 모두 패스한 차량이 되겠습니다. 세계가 인정하는 하이브리드 기술, 바로 일본이 참 대단한 기술력을 갖고 있는 건 맞습니다. 물론 우리나라도 많은 발전을 거듭하고 좋게 차가 나오고 있지만, 그래도 하이브리드 기술력은 그래도 일본이 오랜 전통과 역사를 가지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네, 라브4입니다. 5세대 차량, 실내와 외관이 너무나 깔끔하고 좋습니다. 19년형인데요. 이제 5년차 접어들었지만 비교적 짧은 주행거리가 65,000km를 가지고 있고요. 성능상 5월 양호를 패스했고요. 충분히 3천만 원대에 구입하셔도 충분히 그만한 가치가 있는 차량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차량에 관심 있는 분께서는 부부카 이명균 팀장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